하, 이거 괜찮을까? 안녕하세요, 세탁 전문가 세탁설입니다. 요즘 계속 비가 오고 습도가 엄청 높죠? 잠깐만 나갔다 와도 빨리 샤워하고 싶고 너무 급급해요. 오. 옷도 나갔다 오면 완전히 눅눅해지고 땀에 쩔고 습기, 땀에 의해서 오염이 됐기 때문에 사실 이런 여름철에는 한 번 입고 빠는 게 가장 위생적이고 좋아요. 하지만 오늘 제가 입고 있는 이런 정장이나 니트 티셔츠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매번 세탁소에 맡기자니 솔직히 세탁비가 좀 부담스럽고, 또 사실 드라이클리닝은 기름으로 하는 세탁이기 때문에 습기, 땀에 의한 오염을 세탁하기엔 적합한 세탁법은 아니에요. 그래서 요즘에는 집에서 빨아도 되는 그런 정장이나 니트들이 나온다고 하는데 일명 워셔블 아이템! 이번에 제가 프로필 사진을 찍는다고 하니까 마에스트로에서 또 이쁘게 입으라고 협찬을 해주셨어요. 요즘엔 또 받은 건 받았다고 솔직하게 얘기를 해야 된다면서요. 어때요? 좀 잘 어울리나요? 어쨌거나 저도 며칠 이 옷을 입고 다녔더니 옷이 눅눅하고 또 세탁을 해야 되겠더라고요. 하지만 이걸 진짜 물에 빨아도 되는 건가? 어, 이거 비싼 건데 망가지면 어쩌지? 하는 생각도 솔직히 들어요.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과연 일명 워셔블 아이템! 집에서 세탁기로 시원하게 세탁을 해도 되는지 아무 이상이 없는지 제가 직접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옷을 좀 벗어야 되겠네요. 짠! <laughs> 자, 보시다시피 물에 빨아도 된다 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제 손세탁과 기계세탁이 모두 가능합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소재도 한번 참고적으로 확인을 해볼게요. 드라이, 물세탁 둘 다 가능하다. 그리고 폴리에스터 마로 확인이 됩니다. 이제 린넨이죠. 그리고 이 정장 같은 경우에는 폴리에스터, 그리고 모, 폴리우레탄. 뭐 양모가 들어갔는데 이거 물에 빨아도 될지 모르겠네요. 좀 불안한데 사실은 이 양모는 동물성 섬유라서 물세탁을 하면 잘 줄잖아요. 일반적으로 이런 옷들은 물에 빨았을 때 수축 이외에 발생하는 여러 가지 좀 문제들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부분 약해가지고 세탁기 들어가면은 틀어지거든요. 예, 이런 부분 조심해야 돼요. 한 올만 탁 끊어져도 후두둑 하고 이게 풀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또 눈여겨보셔야 될 부분이 이런 솔기 부분이라고 그러죠. 근데 이 부분이 물 세탁을 하면은 이렇게 접힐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떻게 될까 좀 사실 좀 궁금해요. 만약에 접힌다면은 다림질을 이 부분 한번 추가적으로 해줘야 되는데, 또 뭐 안감 같은 부분이 틀어질 수 있거든요. 우라라고 하는데 제 모양을 잡지 못하고 약간 이제 우글우글해진다고 하면 겉은 문제가 없다고 하더라도 좀 입었을 때 또 막 이렇게 우글우글한 느낌, 이런 부분들이 물세탁을 했을 시에 기본적으로 전체적인 사이즈가 주는 것 이외에 좀 취약한 부분이거든요. 이 제품이 과연 물세탁을 했을 때 이상이 없는지 좀 궁금합니다. 참고적으로 세탁소 이용하시면서 내 옷이 혹시라도 물세탁이 됐나 궁금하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아까 제가 설명드린 그런 부분 중점적으로 좀 자세하게 본다면은 이게 세탁소에서 물세탁이 됐는지 또 드라이가 됐는지 알아볼 수 있는 포인트이기도 해요. 근데 물론 이런 문제들은 세탁소에서는 대부분 잘 처리해서 이상 없게 나오기 때문에 걱정을 안 하셔도 되지만, 일부 업소에서는 이런 부분들을 잘 처리하지 않고 나와서 좀 옷에 태가 좀 안 맞는다든지 그런 문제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본격적으로 세탁을 해볼 건데요. 워셔블 아이템의 세탁법은 접어서 세탁망에다가 넣어서 세탁을 하라고 해요. 네. 따로따로 상의 같은 경우도 반을 접어서 물세제, 울 란제리 코스, 온도는 삼십 도. 자, 여름철에 이렇게 집에서 빨 수 있는 소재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여러분 궁금하실 거예요. 자, 그 부분은 제품의 케어 라벨을 보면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폴리에스테르 백 퍼센트라고 나와 있고, 물세탁해라, 드라이 하지 말아라, 이렇게 세탁 표시까지 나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폴리에스테르, 폴리우레탄, 사실 집에서 무리 없이 세탁을 하셔도 괜찮아요. 간혹 드라이 꼭 해라 라고 나와 있다고 하더라도 합성섬유는 물세탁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시고 집에서 편안하게 세탁하셔도 됩니다. 게다가 이런 워셔블 아이템은 이미 워싱 가공, 이른바 방축 가공이 되어 있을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옷을 크게 만들고 세탁을 해서 줄 만큼 줄여버리는 거죠. 집에서 세탁을 편하게 해도 더 이상 줄지 않게 제가 이전에 한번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여름에는 이른바 워셔블 아이템 의류를 사시는 게 세탁하기도 좋고 빨리 마르고 주름도 안 가고 관리하기가 너무 좋아요. 한 가지 단점은 소재가 소재이니만큼 약간 고급성이 떨어져 보일 수 있는데, 제가 입고 있는 마에스트로는 여러분 보시기 어떠세요? 소재나 촉감이 말 안 하고 보면 이게 폴리인지 뭔지 잘 모를 정도로 너무 고급스럽게 잘 빠졌어요. 세탁이 끝났습니다. 과연 괜찮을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니트 먼저 보겠습니다. 어, 안 줄었어. 괜찮아요. 어, 그대로야. 웬일이야? 바지는 어떨까요? 이 안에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이 접... 오! 여기가 안 접혔어. 말려야 되거든요? 이게 안 말리네. 와, 어, 신기하다. 그대로 여기, 여기가 안 접혔어. 와, 대박이다. 손댈 게 없네. 와, <laughs> 진짜 웃긴다.
와, 이러면은 이러면은 세탁소 이거 그만해야 되는데 이거. 와, 이거 세탁소 그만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와, 이거 어떡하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 이거 상의, 문제 상의입니다. 안감 우라 지금 우글우글한 데가 전혀 없고, 지금 이런 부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뜯어진다고? 여기 안 뜯어지고 너무 튼튼하고 전혀 줄었다는 그런 부분들이 전혀 없어요. 예, 건조까지 해가지고
Few moments later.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예, 거의 다 말랐는데, 오, 어떻게 이렇게 주름이 안 가지? 와, 다린 것 같이, 와, 우글우글하지가 거의 그런 부분이 거의 없네. 자, 지금 세탁을 마치고 건조기로 열건조까지 친 다음에 제가 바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어, 뜨끈뜨끈하니 너무 좋네요. 소매도 지금 딱 맞고요. 단추도 채웠는데 넉넉하니 조이거나 그런 느낌 전혀 없습니다. 뭐 전혀 줄지 않았다는 뜻이고요. 다림질 같은 경우도 좀 너무 신기한 게 물세탁을 했는데 구겨진 부분이 없어요. 따로 털지도 않았는데 그냥 그대로 그 모양이 유지가 돼서 나왔습니다. 바지 칼주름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이 정도 입고 그냥 바로 나가도 될 만큼 여름철이면 뭐 깔끔함을 위해서는 어느 정도 이 정도는 타협할 수 있는 수준인 것 같아요. 뭐 조금 부족한 부분은 스팀 다리미로 조금만 만져주시면 금방 실루엣이 살아날 것 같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땀이 많이 나고 냄새가 나는 여름철엔 옷도 물세탁이 최고입니다. 음식물 같은 수용성 얼룩이 묻었을 때도 물세탁이 당연히 효과적이죠. 저한테는 안 좋은 소식이지만 세탁비가 절약이 된다. 그리고 옷감이 손상이 되고 주는 문제, 이렇게 보시다시피 완벽하게 해결이 됐기 때문에 여름에 이 워셔블 아이템 어휴, 안 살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이번 여름엔 시원하게 워셔블 아이템으로 멋과 깔끔함을 동시에 잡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시원한 여름생활 되시기 바라면서요. 다음에 만나요. 질빵!